안녕하세요. 우리가 사는 집의 이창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일 호선 초역세권 신축 아파트 찾아 나와봤습니다. 역곡역을 무려 삼십 초 만에 이용할 수 있다는 것 가장 큰 음, 메리트 있는 장점일 것 같고요. 입지 조건은 여기가 상상 재래시장도 있고요. 씨지비, 홈플러스, 초중고는 물론이고 공원까지 주변에 잘 발달되어 있는 입지 좋은 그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징으로는 하이엔드급 아파트이기 때문에 최신식 자재로 시공을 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총 십팔 층 건물에 오십구 세대가 입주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옵션이 다양하게 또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어, 지금부터 내부 영상 보시면서 자세하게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로 들어왔습니다. 전실을 보시면 이렇게 신발장이 지금 준비되어 있는데 칸수가 무려 열 칸입니다. 열 칸 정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신발은 넉넉하게 보관이 가능할 것 같고요. 지금 현관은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해 주셨고 이렇게 바닥 띄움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이렇게 일괄 소등 버튼 예쁘게 지금 시공을 해 주셨고요. 이제 내부로 들어가게 되시면 넓은 거실이 나오고요. 그리고 좌측으로는 이렇게 주방의 모습을 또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어, 현관에 이어지는 일 번 방부터 보도록 할게요. 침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어, 왼쪽에 여유 공간까지 많이 남아 보입니다. 이 집은 방마다 에어컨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환기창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또 달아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방마다 어, 난방 시스템을 또 준비를 해 주셔서 방에서 이렇게 온도 조절도 가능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 번 방의 옆에는 이렇게 팬트리 공간도 있습니다. 지금 디피는 책상이 준비되어 있는데 뭐 여러 가지 물건이라든지 아니면 자녀분들 놀이방으로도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환기창 크게 또 달아주셨고요. 실용성이 돋보이는 그런 공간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벽지는 실크 벽지로 마감을 해 주셨고요. 네, 반대쪽에는 이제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보시면 내구성이 뛰어난 타일로 마감을 해 주셔서 청소하기도 용이하고요. 무엇보다 어, 욕실 분위기가 어, 너무 좋습니다. 와이드 형태로 긴 음, 수납장, 거울이 달린 수납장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고급스러운 수전도 이렇게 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체형 비데 설치되어 있는데 요거 무상 옵션입니다. 샤워 공간이 어디 있는지 보려고 지금 들어왔는데 아, 이쪽에 있습니다. 네, 샤워 공간 어, 별도로 이렇게 부스처럼 샤워 부스가 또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 네, 이렇게 샤워 공간이랑 어, 단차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건식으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호텔 분위기가 나는 음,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네, 이어서 거실 안내를 해드릴게요. 지금 거실 보시면 사이즈도 훌륭합니다. 폭이 한 오 미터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어, 대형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은 지금 소파 자리입니다. 어, 오 인용, 육 인용 소파까지 배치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쪽에는 아트 월 자리입니다. 아트 월 자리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지금 도장 마감이에요. 예, 벽지 마감이 아니라서 바닥도 보시면은 몰딩이 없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깔끔한 느낌의 거실 분위기를 연출을 해 주셨어요. 포세린 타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단열 효과도 또 뛰어납니다. 다음으로는 거실 창문인데요. 네, 엘지 브랜드의 거실 통창으로 지금 시공을 해 주셨고요. 이중창으로 설계를 해 주셨기 때문에 어, 외부 소음 차단 걱정 없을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 지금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공기순환기도 이렇게 준비를 해 주셨습니다. 음, 천장에 보시면 엘이디 매립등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또 주셨고요. 네, 아트 월 자리부터 해서 주방까지 쭉 이어지는 음, 라인 조명까지 또 설치를 해 주셨습니다. 인테리어 효과가 너무 뛰어납니다. 네, 주방으로 이동을 해 볼 텐데요. 어, 주방 가시기 전에 이렇게 홈 시스템도 이쪽에 어, 달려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식탁 자리이고요. 식탁 자리 위에 예쁘게 조명까지 달아주셨습니다. 어, 여섯 분이 앉아서 식사 가능하실 것 같은 음, 그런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네요. 반대쪽 보시면은 수납장이 이렇게 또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그 다음에 하부장, 중간에 이렇게 선반도 조-, 존재하고요. 여러 가지 장식품이라든지 이렇게 가전제품도 충분하게 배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는 아일랜드 식탁이 보이는데 광폭 아일랜드 식탁입니다. 네, 크기가 상당히 크고요. 식탁 밑으로는 이렇게 수납장까지 빼곡하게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좌측으로는 보시면 팬트리 롤이라고 하죠. 한번 열어볼게요. 여러 가지 뭐 조미료라든지, 어, 각종, 음, 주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물건들을 이쪽에 다 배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옆으로도 쭉 수납장이 또 존재합니다. 어, 이쪽에는 네, 삼 구짜리, 어, 파세코 브랜드의, 어, 가스 쿡탑을 또 달아주셨고, 가스 배선만 연결하셔서 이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폭이 넓은 또 서랍장까지 또 준비되어 있고요. 어, 밑에 보시면 빼곡하게 수납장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는 지금 삼성 브랜드 빌트인 냉장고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까지 무상 옵션이니까 요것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냉장고 위로도 폭이 넓은 수납장도 되어 있습니다. 주방 한켠으로는 또 공간이 있는데 공간을 이렇게 슬라이드 도어로 또 분리를 해 주셨습니다. 보조 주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을 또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조그만하게 싱크볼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넓은 환기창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래도 또 수납장이 이렇게 또 시공을 해 주셨네요. 어, 세탁기와 건조기 지금 들어가 있고요. 어, 삼성 브랜드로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무상 옵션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보일러실과 바깥쪽에 실외기를 설치를 해 주셨는데요. 소음이 없게끔 이렇게 방음 문으로 시공을 해 주셨네요. 네, 다시 주방으로 나가셔서 보시면 커다랗게 사각 싱크볼 마련되어 있고요. 고급스러운 재질의 네, 수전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어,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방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긴 두 번째 방이고요. 사이즈는 가로 이 점 오 미터 정도 나올 것 같고요. 한 세로폭이 사 미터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와이드 형태로 긴, 음, 방 구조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들어가 있고 시원시원한 환기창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입주하시면 시스템장을 설치하셔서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방에 온도 조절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도 보시면은 사이즈가 훌륭합니다. 사이즈도 훌륭한 만큼 침대, 어, 좌측, 우측 공간이 또 많이 남아있는 걸 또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안방 창문도 큰 창문을 또 준비를 해 주셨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안방 바닥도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 보실 텐데요. 슬라이드 도어로 이렇게 또 마감이 되어 있네요. 네, 일체형 비데 설치를 해 주셨고요. 호텔 느낌의 세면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거울은 이렇게, 어, 수납장도 이용이 가능하시고 와이드 형태로 길게 또 거울을 또 설치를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에도 이렇게 샤워 부스까지 이렇게 설치를 해 주셨습니다. 네, 천장에 보시면 이제 간접 조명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마치 또 호텔 욕실 같은 분위기를 또 연출을 잘 해주셨네요. 네, 영상 잘 보셨을까요? 일 호선 초역세권에 이렇게 하이엔드급 신축 아파트를 찾고 계신다면 이 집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음, 위에 상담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이창현 팀장이었고요. 어, 다음 현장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